회로를 선생님께서 이론을 설명하면서 충전 장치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태양광 충전 회로의 부품들을 이제 모듈이라든지 충전지라든지 거기에 관련된 부품들을 확인하고 제작 과정을 거쳐서 나중에 이것을 테스트해보는, 테스트 동작 실험을 해보는 그런 과정들을 거쳐서 여기 됐고요. 그 다음에 조명장치 설계 및 제작에서도 고ED LED가 학생들이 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것도 과제로 내줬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요런 정격 전압, 그게 이게 그 적색일 때, 그 다음에 황색일 때, 그 다음에 green, blue, white일 때 정격 전압이 어떤지 조사해보고 있습니다. 조사해보고 그걸 근거로 요걸 설계를 해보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순방향 전압 요거 3개 했을 때 12V를 했을 때 어떻게 저항값이 설계가 되는지를 학생들이 간단하게 옴의 법칙을 써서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학생들이 직접 만들기 전에 자기들이 스케치해 본 겁니다. 패턴도를 그려보고, 마찬가지로 학생들 수리해가지고 요 과정들을 제시해보는 그런 과정. 나중에 이제 테스트를 해봅니다. 이게 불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보는, 또 안 되면 고장 수리하는 그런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 그 다음에 13, 16차시에서는 아크릴 부품통을 제작하는데, 사실 전자 선생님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융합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게 이제 기계과 선생님들이 조금 이제 참여하셔가지고 이 드릴 작업도 해야 되고 이 고정도 해야 되고 가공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은 우리 기계과의 선생님께서 담당을 하셨고요. 이런 부품들을 가지고 실제로 버니어 캘리퍼스를 써봤습니다. 애들이 처음 이제 써보게 되고, 지름도 측정하고 드릴 작업을 이제 어디에 뚫어야 될지 스케치해보고, 그 다음에 직접 이제 그 선생님이 시범을 보이고 탁상용 드릴을 통해 가지고 사용법을 숙지하고 드릴 뚫는 요령들을 얘기하고 학생들이 직접 이제 뚫어보게 됩니다. 그 과정들을 거쳐서 케이스가 전체 외관이 완성이 됐고, 그 외관이 완성된 상황에서 저희들이 태양전지 모듈과 이것들을 조립하는 직류전원장치와 조명장치, 여기에 스위치를 써서 조립하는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그 아크릴 붙이게 됩니다. 아크릴 직접 아크릴 본드로 붙이고 있는 장면이 현재 장면이고요. 그 다음에 조립을 완료된 걸 테스트를 해봅니다. 테스트해서 동작을 하는지 안 하는지 실험을 해보게 되고, 그 다음 이 전체가 완성이 된 걸 가지고 미술실로 옮겨서 요 외관을 이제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술 선생님께서 디자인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론 수업을 하죠. 제품 디자인에 대한 이론 수업을 담당하시고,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다음에 그 팀별로 나왔던 내용을 가지고 창의적으로 디자인 설계하고 재료도 신청을 하게 되고, 그 재료를 가지고 학생들이 자기들 팀별로 협의를 해서 기초 작업을 한 후에 만들게 됩니다. 작품 제작해서 완성을 시키게 된 작품들이 이런 작품들이 나오게 됐습니다. 예. 전체 15작품들이 나왔는데 하나 같은 게 없습니다. 좀 보시면 조금 저는 스탠드를 생각을 했었는데 얘들은 또 무드등이나 다른 등을 많이 이제 만들어낸 것 같더라고요. 각각 이제 다른 것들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수업 정리 및 평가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프로젝트 보고서를 이제 자기 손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결과물의 의미가 뭔지, 제작 과정이 어땠는지, 이런 내용들하고, 여기 보면 이제 어려웠던 점이 뭐냐, 그 다음 결과 시 제작 시 느낀 점이 뭐였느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스탠드는 내가 가질 수 없어 아쉽다, 뭐 그런 내용도 있고요. 하여튼 자기가 만든 상당히 애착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학급별로 발표를 했습니다. 학급별로 나와서 팀원들 인사를 하고 자기들이 했는 것들을 발표를 하는 그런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 거치고 요거는 평가하는 단계인데요. 작품을 쫙 전시를 해놔놓고 학생들 평가지를 내줘서 학생들 평가를 합니다. 평가해가지고 하는데 저는 대충 할 줄 알았는데 상당히 진지하게 하더라고요. 진지하게 하나하나 꼼꼼히 하고 여기 돌아가가지고 꼼꼼히 자기만 이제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평가 양식입니다. 이거 외관 디자인에 대한 표현이 아름다웠다, 뭐 이런 내용도 있고요. 밑판 크기를 잘못 만들어 아쉽다. 밝기 조절이 처음에 잘 안 돼서 아쉽다, 이런 내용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의견 충돌이 많이 원만하게 이제 해결된, 대부분 보면 의견 충돌이 많았다 그러는데 이걸 통해 가지고 원만한 해결되는 과정들을 겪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동료 평가하니까 자기 기여도를 이제 평가해보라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자기들 적어놓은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요거는 타모둠을 평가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자기 모둠 외에 5모둠이 한 반에 5모둠씩인데 네 모둠에 대한 평가들을 어땠는지를 평가를 해가지고 나중에 제가 통계를 내보니까 저하고 똑같더라고요. 이게 학생들 평가했는 거하고 거의 비슷하게 학생들도 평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 결과물 기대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전자회로 실습, 저도 이런 실습만 했습니다. 이런 실습만 하고 동작시켜보고 끝이고 만들고 끝인데, 프로젝트 실습 아마 요 정도 아마 나왔을 것 같아요. 요 정도 나왔는데 조금 스팀을 가미하니까 이런 다양한 다양한 작품들도 만들 수 있겠구나 하는 것들이 조금 더 긍정적인 면으로 많이 좀 창의적인 작품들이 많이 나왔다는데 긍정적인 면이 있고요. 그다음 포트폴리오도 학생들이 자기들이 쭉 정리하면서 과정들을 이제 정리하는 내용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팀별 발표 자료, 학생들이 만든 발표 자료인데 저보다 상당히 더 잘 만들었습니다. PPT나. 예, 그것도 한번 시간 나면 소개를 해드리고요. 수행상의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문제점들이 뭐냐면 도입 단계 융합 과목의 수업 시수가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부족한데, 그래서 미술 할 때는 전자회로 시간도 할애해가지고 이 과정에서는 같이 이제 이렇게 미술 수업을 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융합과 수행 내용 없는 경우, 아까 그런 이제 제도라든지 기술이라든지 기계라든지 아까 뭡니까? 그 과학 시간이 없는데 요 2학년 과정에 저희들이 편성되어 있습니다. 요런 같은 경우는 그 내용만 따로 이제 발췌해서 수업을 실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도입 단계에서는 디자인을 학생들이 막 완전히 창의적으로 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대로 하겠다 그런 학생들도 있었지만은 요걸 좀 제한을 뒀습니다. 이렇게 제한을 둬가지고 학생들이 어쨌든 그 제한된 범위 내에서 창의적으로 디자인을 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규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수업 전개 단계에서는 이 시간 중복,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걸 고려 안 하고 융합을 고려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시간하고 미술 시간을 겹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뒤에서 나오지만 조금 편성하기 필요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 여기 보면 실행 시간이 부족하다 그랬는데 요거 과제 수행 시에 담당 과제별로 동시에 과제, 요거 무슨 얘기냐면 한 과제를 하고 있을 동안에 다른 과제가 저는 순차적으로 얘기했는데 직류 전원 장치를 만들 때 다른 학생들 조명 장치를 같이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과정들이 그렇게 하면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는 이제 분야별로 줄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됐었고요. 여기에 요거 수준 차이가 나는 게 있습니다. 모든 별로. 그냥 무작위로 하면 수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요것도 인위적으로 1학기 때 그 실습 능력이나 보고 약간 인위적으로 조정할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고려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정리 단계에서는 이제 요거가 아까 제가 교내 프로젝트 여기 학습 사례 발표대에 배치했다는 게 요게 작품 전시를 해서 학생들의 자긍심을 높이게 된 그런 사례가 되고요. 요 기대되는 효과는 일단 학생 중심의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향상됐다는 데 많이 좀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타 교과 융합 교육이기 때문에 이 실제로 전자 쪽에 관련된 학생들이 버니어 캘리퍼스의 드릴 작업, 이거 할 일이 별로 없는데 부품도 제작하고 이런 것들 직접 해보면서 능력이 향상이 되는 거고, 제품 디자인 능력 이것도 학생들이 아주 창의적으로 아주 많이 이제 했는 게 있어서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팀별 토의 PPT 요걸 발표를 통해 가지고 발표력이나 의사소통 능력 이런 것들이 많이 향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과정에서 이제 프로젝트를 과제를 수행하는 과정을 통해 가지고 팀워크 뒤에 나중에 학생들 설문을 보면 알겠지만은 그런 면이 많이 향상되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해결이 될 과제가 있는데요. 이게 뭐냐? 요건 조금 이제 고려하셔야 될 부분인데 고역 과정 분석을 통한 관련 교과의 다른 내용을 미리 이제 좀 파악을 먼저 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이 교과센터 상호 유기적 협력이 좀 많이 필요하다고 봐요. STEAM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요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가 시간표 편성할 때 프로젝트를 수행하려는 과제들이 있으면 과목이 만약에 두 과목이나 꼭 STEAM을 안 하더라도 이걸 따로 시간을 따로 편성해 달라고 요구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이 좀 고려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사실 참 선생님들의 열정과 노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학생들은 재미가 있는데 준비하는 과정에서 많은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을 생각을 했습니다. 수업 만족도를 했는 걸 보면요. 59명이 설문을 했는데 수업 만족도는 약 한 86% 학생들이 매우 만족한다. 거기에 표시됐고요. 좀 보통이다 5명, 3명 요 정도의 수업 만족도가 있었고요. 참여도를 보면 말이죠. 참여도를 매우 적극적이고 적극 참여하겠다는 학생들이 약 한 75% 정도. 그 다음 기존 수업과 동일한 학생이 약 한 22%, 20%, 그 다음 3% 정도 학생들이 참여도가 약간 떨어지는 걸 이제 볼 수 있었고요. 요거는 이제 설문조사 결과들인데, 여기 뒤에 숫자들은 학생들이 이렇게 적어놓은 숫자들 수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 협동심에 대해서 많이 표시했고요. 적극적인 수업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다. 역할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다. 과목에 대한 이해가 완벽하게 되었다. 전자제품을 내 손으로 만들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다는 얘기고, 미술을 잘못했으면 미술적인 감각이 생겼다. 생각하는 힘이 길러졌고 내 의견을 설명하고 설득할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배운 것을 직접 실생활에 대한 활용함을, 여기 의구심 하는 게 나오는데 이거 왜 활용하냐고 자꾸 묻던데 그런 것들이 많이 해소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하고 협업할 때 더 잘할 수 있다는 것을 느꼈다는 학생도 있고, 시간이 부족 아쉬웠다. 이런 학생들 사례도 있었습니다. 제가 마치기 전에 학생들 했던 PPT 하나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단무지라는 팀에서 만들어놓은 건데요. 한번 보시죠. 예. 아이들이 만든 PPT인데 상당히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거요. 예.
네, 요거 이제 자기들이 만들었던 그치, 포커스를 어떻게 둘 건지도 얘기를 했고, 이론적인 것도 가르쳐준 걸 자기들이 조금씩 이제 적고, 예, 자동차 만들기에 대해서 어떻게 했는지, 예, 과제들을, 예, 쭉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완성된 작품을 자기들이 하고, 네, 소감도 저희들이, 예. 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